안녕하세요. 시작. 안녕하세요. 달봉이티비 금손로즈입니다. 오늘은 사람 헤어 디자이너인 금손로즈가 달봉이 헤어스타일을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봉아. 그렇지. 먼저 빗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달봉이가 잘 꼬셔져야 되니까요. 뭐를 준비하냐? 동물은 사람하고 틀려서 상당히 어렵네요. 제가 가지고 있는 실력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laughs> 아시게 될 겁니다. <laughs> 자, 먼저 동물을 꼬셔야 합니다. 그냥 말을 안 들으니까 일단은 빗질을 해야 되니까, 자, 옷을 벗기도록 하겠습니다. 옷 벗자. 자, 옷을 먼저 벗고, 자, 앉아. 옳지. 자, 앉으라고 한 다음, 자, 이 손에 뭐가 있냐? 아, 보이시죠? 달봉이가 제일 좋아하는. 자, 그리고 약간 배가 고플 때 해야지 말을 잘 들어요. 안 그러면 <laughs> 말을 되게 안 들어요. 자, 빗을 세워서 빗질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달봉이는 배가 고파서 제가 빗질하는 거에 관심이 없어요. 자, 빗질을 해주고, 저 느낌으로 하는 겁니다. 아유, 머리카락도 많이 붙어 있어요. 미용실에서 있기 때문에 사람 헤어가 여기에 붙어 있는데, 사람 헤어는 동물 헤어하고 틀리게 옷에 묻거나 하면 바로 잘 떨어져요. 자, <laughs> 달봉이. 자, 제가 빗질도 이렇게 배웠는데 이렇게 조금씩. 자, 미용학원에 가서 1시간 발 자르는 거 알려달라고 하니까 5만원 정도 수강료를 내니까 발 자르는 거를 알려줬고요. 이 빗질하는 건 유튜브로 배웠습니다. 자, 빗에도 진짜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이런 빗. 저는 전문가가 아니니까 사람 빗도 씁니다. 요것도 되게 좋아요. 도모 브러쉬인데 이렇게 해주면 되게 편안하게 빗질이 잘 되더라고요. 자, 달봉이 빗거나 말거나 지금 간식에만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아, 부드러워. 좋아요. 너무 부드러워요. 자, 이렇게 다시 반대로 빗어주고, 이 도모 브러쉬가요, 되게 먼지 털어줄 때 좋아요. 이렇게 먼지를 <laughs> 털어주고 <laughs> 신경 전혀 안 쓰고 계신 달봉군. 자, 사실 동물은 아기들도 그렇거든요. 아기 커트 할 때도 아기들이 좋아하질 않아요. 미용하는 걸. 그래서 엄마들이 앞에서 핸드폰을 보여주고 얼러주고 약속을 해요. 마트에 가서 장난감을 사주겠다 이런저런 약속을 받고 아기들도 미용실에 오는데 우리 강아지들도 <laughs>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자기가 무슨 이 미용하는 거에 뭐 그렇게 관심이 많겠어요? 그죠? 관심이 없죠, 미용하는 거에. 자, 빗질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우리 달봉이 꼬리 요만한데 꼬리 귀엽죠? 꼬리가 없어요. 오잉? 그러면 카메라가 안 보이는데? 오잉? 이러시면 안 되죠? 오잉? 카메라를 옆으로 옮겨보겠습니다. 달봉이 일로 오세요. 정전기 나요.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아. 다시 앉으세요. 앉으세요. 시원해? 자, 요 도모 브러쉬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아, 간지러? 아이, 좋아? <laughs> 도모 브러쉬로 먼저 이렇게 결을 정리를 해주고요. 지금 제 주머니에 간식이 막 들어있거든요. <laughs> 요거 때문에 참고 있는 거야. 야, 너 너무 단순한 거 아니야? 어? 너무 단순한 거 아니야? 참아. 빗질을 해야지. 촬영을 해야지. 그래야 스타견이 되지. 너도. 뭐래도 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사랑을 받아야 된다고. 알겠지? 자, 똑바로 하고 있어. <laughs> 아, 귀여워. 자, 이 브러쉬가 상당히 푸들들에게 도움이 많이 돼요. 아프지가 않으니까 사람도 그렇거든요. 붙임머리 같은 거 요걸로 빗어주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사람 머리도 그렇고요. 요 촘촘한 도모 브러쉬가 천연 브러쉬가 돼지 털로 만들어져 있어요. <laughs> 그럼 우리 달봉이 털도 아주 가는 세모잖아요. 그러면 요걸로 이렇게 이렇게 빗어주면 상당히 빗질이 잘 됩니다. 아프지가 않아요. 특히 통증이 없어. 자, 이렇게 빗어주고 정전기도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거의 안 나는 것 같아요. 자, 웨이브 풀어주고, 예, 제가 처음에 전문가들의 스타일을 흉내내려고 <laughs> 많이 이렇게 따라 보기도 했는데 역시 전문가는 전문가일 뿐이에요. 저는 사람 미용사니까 개 미용하는 거하고 완전 틀려요. 고객분들이 아, 그러면 원장님은 이 헤어스타일 잘 만드니까 아니야 달봉아, 강아지 미용도 직접 해주시면 되겠네요. <laughs> 처음에 절대 못했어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연습하다 보니까 이제 하게 됐고요. 특히 발 미용하는 건 미용학원에 가서 제가 배워왔어요. 전체적으로 배우고 싶지만 시간이 그걸 배우러 가고 연습할 시간이 없어서 부분적으로 연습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미용 지랄견이었던 우리 달봉이가 이제는 강아지 미용실에 가도 그 민감에 대한 추가 비용을 물지 않고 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달봉아, 뭐야, 시청 또 카메라에 나오잖아. 달봉이 서, 딱, 여기 차려, 차려. 여기 카메라 봐. 옳지, 앉아. 카메라 보고. 옳지, 카메라를 향하여 여기를 보세요. 옳지, 좀 숙여볼까? 아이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 빗질 잘하죠? 저 미용 지랄견 아니죠? 와, 맞아요. 우리 달봉이는 미용 지랄견이 아니에요. <laughs> 자, gentle, gentle boy 달봉. 젠틀, 젠틀. 이 빗이 상당히 유용합니다. 이 돈모 브러쉬인데요. 요거 사람한테 업스타일 할 때 그 미세하게 빗질할 때 쓰는데요. 요 강아지 빗질에도 굉장히 좋아요. 자, 이렇게 요걸로 빗어준 다음 다시 요걸로 이렇게, 예, 수평이 되게, 이 손바닥에서 이렇게 하라는 대로 수평이 되게. 자, 수평 이렇게 잡고, 자, 아유, 달봉아 좀 앉아봐 좀. 빗질 좀 하자. 자, 먹어. 네. 네. 이렇게 <laughs> 빗질을 해주고 있습니다. 달봉이 앉아. 옳지. 셀카야, 달봉아. 셀카. 셀카, 셀카, 셀카. 정수리 머리 좀 자르자. 기다려. 기다려. 여기 정수리 헤어스타일링 해볼게요. 이때 강아지 몸에 묻지 않게, 네, 이렇게 커트볼을 얹어줍니다. 요것도 굉장히 유용한 것 같아요. 사람 커트볼인데 이게 도움이 많이 돼. 다시 앉아. 달봉이 앉아. 옳지. 옳지. 앉아. 옳지. 왜? 잘했어요.
요거 커브 가위 요게 필요하고, 그 다음 기다려. 네, 요거 일자비 필요합니다. 네, 지금 정수리가 너무 자라가지고요. 정수리 커트 좀 해주려고요. 얼굴 머즐 미는 거는 항상 미용실에 가서 머즐을 밀어주거든요. 달봉이 예쁘게 하자. 옳지, 기다려야 돼요. 여기 정수리는 일자로 일단 잘라볼게요. 자, 기다리세요. 아이, 차려. 가만히 있어. 자. 옳지, 잘한다. 내려고 해요. 너무 길어요, 정수리가. 옳지, 잘한다. 옳지. 아유, 털 날리는 거 봐. 아유, 옳지, 잘했어요. 잡으세요. 달봉훈. 한 달에 한 번 하는 것도 못 참으면 안 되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자, 이쪽도 잘라주고, 앉으세요. 앉아. 앉아. 어우, 털 봐. 어우, 털이 정전기 때문에. 오, 오. 옳지. 앉으세요. 똑바로 해야 돼요. 오! 다시 앉으세요. 앉아. 옳지. 옳지. 앉아. 옳지. 잠깐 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못 참겠나 봐요. 자, 하나 먹고. 자. 자, 오, 순간적으로 잘랐어요. 아우, 잘했어요. 자, 이쪽도 자르자. 옳지, 잘했어요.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앉으세요. 앉아. 달봉이 앉아. 옳지. 옳지. 옳지, 앉아. 옳지. 아이, 잘했어. 기다려봐. 옳지.
아유, 배고파. 자, 보세요. 어디서 빵 맞은 거야. 빵 가져왔잖아. 아유, 정수리. 어우, 끄집어내. 너 엉망이다, 저기. 미용사 먹으면 다 하겠네. 이거 좀 정리 좀 하고 가야지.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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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앉아. 옳지. 기다리고 있어. 기다려. 기다려. 옳지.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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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해야 돼? 어? 미용을 먹으면서 하는 미용이 어딨어. 지저분하게. 다 하고 먹어야지. 자, 기다려. 여기 빵 삐뚤어졌어. 아이고, 잘하네. 잘하면 또 줄 거야. 아, 꼬시고 있어요. 먹을 거 하나씩 줘가면서 해야지. 못해요. 그래서 미용 잘하는 강아지들 보면은 진짜 앉아! 다시 앉아. 옳지. 아유, 앉아야 구두를 잡지. 앉으세요. 아유, 앉아. 배고프구나. 다 하고 맛있는 거 많이 줄게. 어디 보자. 구도가 나왔나. 아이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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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기다려. 아이, 기다려. <laughs> 먹었어? 여기 좀 자르자. 이게 뭐야? 응. 야, 엄마가 야매로 해도 이쁘다. 야매! 지금 야매로, 야매, 야매. 야매 강아지, 야매 미용사. 옳지. 에이. 처음에는 미용실 갔을 때 막 쫓겨났어요. 얘 못한다고. 입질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가 이렇게 집에서 조금씩 훈련해주고 기구에 대한 적응력을 길러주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를 딱 잡고 과자를 하나 줘요.
이렇게 과자를 줘. 또 여기를 딱 잡고 좀 이렇게 그리고 다시 과자를 줘. 그러면 이 과자 먹는 맛에 좀 참아줘요. 자, 다시. 옳지. 옳지, 잘했어요. 오우, 야수예요, 야수. 자, 다시. 어이구, 아이고, 잘했어. 여기. 옳지. 자, 뒤통수 잘라주고 몸에 털이 붙지 않게 이 커트볼을 해주면 되게 편해요, 강아지도. 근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의상을 입어버릇한 아이들이 이제 요거를 의상으로 착각하고 입게 되겠죠. 근데 굉장히 편안하고 좋은 것 같아요. 참고해서 써줬으면 좋겠어요. 자, 됐고 기다려보세요. 옳지. 옳지. 자꾸 다가오지 마세요. 옳지. 달봉아, 여기로 이제 보세요. 치우고 보자. 보여드리자. 아, 알았어. 보여드리자. 어떻게 했는지. 아유. 아유. 여기 얼굴 빗질할 때가 좀 힘들어요. 옳지. 자, 동그랗게 두상 정리가 아주 잘 됐네요. 이쁘죠? 아, 만족스러워요. 너무 길어가지고 머리가 막 갈라지고 그랬는데 오늘 한 1.5에서 2cm 정리해주니까 예쁜 정수리가 나왔어요. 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